안녕하십니까. 나도 이제 프로트레이더 최강주입니다. 자, 오늘 122페이지 대형주가 상승하는 패턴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호가창이 하나 딱, 아니, 저기 총액 상위 화면에 하나 나와 있죠. 예. 자, 대형주는 급등을 잘하지 못한다. 근데 이거 쓸 때만 해도 사실 그랬는데 LG전자가 상한가를 간 적이 있죠, 여기서. 예. 자, 요새는 뭐 동학개미 운동 이 책 쓴 이후에 동학개미 운동 이런 게 나오면서 상당히 뭐 많이 대형주들도 쏠림 현상이 좀 많이 나오곤 했어요. 예. 자, 어쨌든 삼성전자 보시면 뭐 상한가 가고 이런 건 잘 못하죠. 예. 자, 왜냐면 <clears throat> 무게 때문에 그래요. 예, 무게 때문에. 뭐 동전주 뭐 시총 한 200억짜리 30%를 매집한다고 그러면 10%가 20억이죠. 자, 30%면 60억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clears throat> 이때만 해도 삼성전자 시총이 331조였네요. 그죠? 예, 이때만 해도 이게 여름에 책을 썼으니까 지금 삼성전자 시총이 493조예요. 예, 500조도 넘었었죠. 한때는 지금 뭐 요새 좀 하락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예, 이런 것처럼 이걸 30% 매집하려면 얼마? 150조네요. 그죠? 150조가 들어가요. 예. 자, 하이닉스와의 차이도 어마어마하죠. 하이닉스가 지금 <clears throat> 500조, 여기는 96, 7조 할게요. 반올림해서 97조. 예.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예. 한 5배가 좀 넘게 차이가 나네요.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결국은 매집을 못해요. 그죠? 매집성 폭발력이 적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결국 나눠서 추세로 간다는 거죠. 왜냐? 예. 추세로 갈 때는 어느 한 집단이 계속 매수를 하면 직각으로 올라가요. 근데 이게 금액적으로 그럴 수가 없죠. 왜? 여기서 100조 사는 거랑 여기서 100조 사는 거랑 틀리죠. 어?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요. 예. 그죠? 예. 하이닉스를 만약에 여기서 100조 샀다? 그럼 이건 100만 원이잖아요. 아니, 1000만 원이잖아요. 그죠? 10만 원짜리. 여기서 사면 1200만 원이에요. 20%가 올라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매수 그 균일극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하는 게 뭐예요? 팔았다 샀다를 해야 되는 거죠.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다 뭐 A라는 기관이 사줬다가 B라는 기관이 이어받아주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그 얘기를 한번 해드렸을 겁니다.
외인 기관들 뭐 서로 뭐 라이벌이고 뭐 어쩌고 그럴 것 같지만 뭐 여의도 술집에서 밤에 다 만난다는 얘기. 예, 이게 진짜 사실이에요. 예, 그런 것처럼 그들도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자, 보통 우리가 유통 물량의 30%를 가지고 있으면 주가를 마음대로 휘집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점상의 비밀, 예, 이런 것들도 결국은 가능해지는 게 매집이에요, 매집. 그죠? 예. 물론 약간 최근에 이런 거 있죠. 단알 같은 거. 이건 점상에 딱 풀리긴 했었죠. 이런 거는 조금, 예, 매집 플러스 뭐가 있죠. 얘도 사실 유명한 작전주긴 한데 얘도 이렇게 파동이잖아요. 그죠? 얘는 추세가 아니라 이렇게 점상을 보내려면 강력한 재료와 매집도 필요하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반면에 이제 이건 밑에 이 123페이지를 보시면요. 자, 뭐 MS, RS 오토메이트, 아비코전자, 배럴, 서울옥션, 뭐 이런 리더스 코스메틱. 예. 오랜만에 배럴 한번 볼까요? 배럴. 예. 그 swimsuit죠. 예. 배럴도 상당히 초기에 의미가 있었죠. 많이 빠졌죠. 얘도 결국엔. 자, 얘도 보면 보세요. 시가총액 783억이에요. 자, 여기 30% 한다고 치면 83, 24, 240억. 좀 안 되겠죠. 그죠? 예, 780억이니까 한 200억 초반이 되겠죠. 예. 자, 이렇게 200억 초반만 가지고 있어도 얘를 상한가, 점상까지는 이제 재료랑 섞어서 해야 되고, 예, 상한가 이런 것들을 쉽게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자, 삼성 시가총액비가 뭐 0.02로 나오니까, 그죠? 예. 자, 코스피, 코스닥. 자, 얘는, 예, 소형주 제조 이렇게 돼 있죠. 예, 1,000억 미만이니까 당연히 소형주고요. 예. 자, 물론 이런 거보다 작은 것들도 많아요. 뭐 시총 뭐, 예, 100억도 안 되는 종목들도 많죠. 이런 종목들은 결국엔 파동이 아니라, 추세가 아니라 파동으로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폭발력도 강하다. 그러나 조정이 오면 또 조정도 심하다는 거죠. 자, 요새 뭐 <clears throat> 이런 종목도 보세요. 이런 데서 끌어올리는. 근데 얘는 작진 않아요. 얘는 자, 보시다시피 얘는 3,800원까지 올라와 있죠. 액면가 200원짜리고, 뭐 이화전기 이런 거.
자, 얘도 2200억이 됐네요. 많이 올라왔으니까. 자, 뭐 작은 종목 찾아보면 어떻게 찾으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코스닥으로 가서 막 스크롤 내리면 돼요. 다 작은 애들만 나오죠. 밑에 갈수록. 예. 자, 요런 것들. 이제 싼 애들이죠, 다. 뭐 핑거? 핑거. 많이 내려왔네요. 얘도. 자, 이런 애들도 시총, 여기까지도 2천억이 넘네요. 예. 자, 왕창왕창 한번 내릴게요. <clears throat> 자, 정다운도 유명하죠. 예, 근데 얘도 많이 올라와서 얘도 1,000억. 자, 한 900위대가 돼야 1,000억 미만이 나오네요. 그죠? 예. 자, 이 정도면 이제 쭉 내려왔죠. 예. 자, MP 한강. 예. 자, 미스터 피자 그러죠. 얘 이제 900억 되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매집도 쉽겠죠. 예. 매집 계산하는 법 예전에 한번 강의를 해드렸죠. 간단하죠. 예. 자, 일단 30%를 매집하려면 요걸 다 빼면 돼요. 더해서 100에서 50, 예, 절반이네요. 예, 거의. 근데 발행 주식수가 많죠. 8천만 주죠, 거의. 예. 그러니까 매집하기 좋은 종목들이 어떤 거냐면요. 2천만 주 미만 발행 주식수, 그리고 대주주가 한 40% 정도 가지고 있는 거. 예. 그러면 나머지 여기서 30만 유통 물량 흡수하고 40% 대주주하고 결탁하면 돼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작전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삼성전자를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삼성전자 재무제표 보시면서, 예. 자, 삼성전자를 물론 대주주 물량도 얼마 안 되죠. 이런 건 너무 커서. 예. 삼성전자 어디 갔죠? 예. 예. 자, 이건희, 아니, 돌아가셨는데. 예. 자, 어쨌든 이제 물려받았죠. 이거 다 하고 뭐 해도 얼마 안 되죠. 국민연금은 뭐 보호 지분이긴 한데 국민연금하고 결탁이 돼요. 예, 이거 뭐 작전한 거 걸렸다간 큰일 날 텐데, 그죠? 예. 자, 어쨌든 이거 빼고 이거 한다고 쳐요. 한 36%, 7% 되죠. 예. 나머지 30을 매집을 한다? 예. 불가능하죠. 이제 한 200조가 있어야 되는데 불가능하다는 거죠. 200조로 삼성전자 작전을 한다? 예, 이것도 웃기죠. 예. 자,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파동이 나오는 이유는 뭐다? 예, 그것 때문이에요. 예, 그 시총이 작아서입니다. 그래서 보통, 예, 소형주들은 아까 뭐 50 이런 거, 50도 뭐 마스크로 올라올 때는 이렇게 파동으로, 그죠? 1파, 2파, 그리고 반등 B파, 그리고 C파로 내려가는, 예, 이런 형태를 띄우고 시총이 크면 클수록, 예, 추세로 간다. 예. 여기도 물론 이제 추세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좀 높여서 가는, 그죠? 수평, 여기는 거의 수평형이죠. 이 부분은 예, 박스. 여기도 약간 박스성인데 여기 이제 높이죠. 각도를 높이고 세게 높이고, 세게 높이니까 하락도 크죠. 요런 데 보면, 그죠? 예. 그런 추세를 보인다는 거죠. 예. 자, 예제 또 이건 뭐예요? KB금융이네요. 예, KB금융도 예, 차트를 보면 다이나믹한데 라고 하지만 실제로 매매해 보면 별로 급등락이 없어요. 예, 얘도 크게 막 올라가진 않아요. KB금융도. 자, KB금융도 보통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얼마일까요? 18조밖에 안 되네요. 많이 내려왔네, 얘도. 예. 자, 어쨌든 예, 뭐 조단이기 때문에 상당히 크죠. 얘도 요런 데 보면, 그죠? 책에서 부분이 여기랑 여기예요. 예. 올라갈 때는 계속 추세죠. 그죠? 되게 예, 어떻게 보면 약간 귀엽기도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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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나눴다. 외인이 땡겼다가 외인이 팔 때는 기관이 받아줬다가, 그럼 땡겨 올릴 때 다시 외인이 땡기고 기관이 매도하고, 외인이 여기서 또 매도해서 받아주고, 외인이 여기서 올라가면 팔면 기관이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외인끼리도 받고 자기들끼리도 이렇게 해서 추세로 올라가자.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냥 받아사 받아사만 하면 안 돼요. 뭐가 있어야 돼요? 둘이서 하는 건 아니에요. 개인도 이제 껴야 되죠. 개인은 꼭지에서 물리게 해야 되죠. 그러면 적절하게 뉴스를 섞는다는 거죠. 그죠? 예, KB금융 좋아. 예, 이런 데서 뭐 목표가 뭐 한 45,000원 이렇게 올리면 괜히 또 따라가죠. 예, 눌리면 막 더 사겠죠. 또 따라오게 만들고 45,000원이 오면 뭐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을 것. 목표가 한 65,000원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야 안심하고 여기도 6만 원에서 사거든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때려 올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흐름을 잘 타면 몇 년 동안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경우도 많고, 하락하면 2년 연속 하락하는 경우도 많다. 왜냐하면 추세는, 그리고 기관 메이저급들은 이걸 물면 놓질 않아요. 그죠? 왜냐? 계속 먹을 땐 먹어야 돼요. 팔 때도 지그재그로 땡겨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작전주는 그냥 확 띄워서 먹지만 여기는 예, 먹고 팔고 먹고 팔고 좀 자잘한 수익이 많이 가야 된다. 이것 때문입니다. 예.
자, 125페이지 보시면 대형주는 지수와 상관도가 되게 밀접하나 누가 더 강한지는 당연히 가려지게 된다. 예. 그리고 대형주도 약세장에서 빛나는 종목이 있고 강세장에서 약한 흐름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걸 이제 추세 이런 것들을 잘 올라타는 테크닉을 가지면 수익을 상당히 좀 편하게 낼 수 있다. 예. 대신 조금 오래 걸리는 경우는 있죠, 대형주가. 근데 안전하고 편안하게 물량을 조금 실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대형주 상승 패턴을 마치고요. 125페이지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126페이지부터 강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